네, TV 부문 대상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시상에는 홍정도 중앙일보 JTBC 부회장님과 전년도 대상 수상자이신 유재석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홍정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유재석입니다.
아, 정말 이렇게 장내를 둘러보니까 감개무량합니다.
네.
이렇게 관객과 함께한 백상예술대상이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그렇죠.
제 기억으로도 2019년 55회가 마지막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올해가 58회, 정확하게 딱 3년 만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이렇게 방송업계의 유느님이라 불리는 유재석 씨와 함께 이렇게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저 또한 이 그 관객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에 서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예, 그 잃어버렸던 일상을 조금씩 다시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무척 기분이 좋습니다. 네.
예, 어제 보니까 어린이날이라고 해서 놀이공원마다 사람이 그냥 꽉꽉 차서 붐비고, 그리고 또 제주도는 20만 인파가 방문해서 일상으로 회복하는 분위기를 만끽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던데, 유재석님, 이런 사회적 분위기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단어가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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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그 다시, 네, 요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멈춰 있었던 모든 것들이 다시 시작되면서 사회 분위기도 다시 밝아지고 있고요.
네.
네, 특히나 그 문화 공연업계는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냈는데 정말 다시 일어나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습니다. 우리 그 부회장님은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시나요?
아, 예, 저도 당연히 같은 생각입니다.
네.
올해 백상의 주제 다시 봄처럼 다시 희망을 이야기하는 봄이 왔습니다. 예, 정말 문화 공연업계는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제 다시 힘을 내서 우리 사회에 웃음과 행복을 전파해 주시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방역 수칙으로 그동안 너무너무 힘들었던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도 다시 힘을 내시길 바라고, 방역을 위해 온몸을 다 바쳤던 의료진 및 공무원 여러분들도 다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조심스레 바라봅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우리 모든 분들께 박수 한번 좀 보내드릴까요? 네. 자, 그 부회장님, 저희가 시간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죠?
바로 이제 좀 발표를 해볼까요?
예, 예, 하겠습니다.
네.
혼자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뭐 살짝만 보여주세요.
모셔놓고. 아, 그럴까요?
예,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뜯어보겠습니다.
아,
아, 어우,
예. <laughs> 예. 발표하겠습니다. 제58회 백상예술대상 TV부문 대상 받을 작품이 받은 것 같습니다. 오징어 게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은 극한 경쟁에 내몰린 현대사회의 문제를 목숨을 건 서바이벌 게임에 참가한 다양한 캐릭터들의 이야기로 생생하게 그려내며 글로벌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상을 주신 백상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난 9월 달에 오징어 게임이 공개된 이후로 한국말로 된 이 컨텐츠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많은 반응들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보는 것 자체가 너무나 영광이었고 너무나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저희 모두 다 그리고 정말 이게 이제는 모든 것이 세계로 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고요. 저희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 저희 모든 이 컨텐츠 관계자분들 그리고 문화예술 관계자분들이 많은 그 희망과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려운 코로나 시국에. 그리고 뭐 짧게 하기 위해서 저희 나머지 그 넷플릭스 관계자분들과 저희 모든 배우 스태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특히 001 오영수 선생님부터 456번 이정재 선배님까지 너무나 한 뜻으로 잘 움직여 주셔서 오늘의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넷플릭스 강동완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넷플릭스 한국 콘텐츠 총괄 강동완입니다. 짧게 하도록 할게요. 정말 전 세계 대중문화의 중심에 한국을 우뚝 세워준 오징어 게임이라는 정말 엄청난 작품을 만들어주신 저희 황동혁 감독님, 김지현 대표님, 배우님들 모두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신 스태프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전 세계 자랑스러운 한국 영화, 한국 콘텐츠, 한국 TV, 한국 예능 서비스하기 위해서 뒤에서 묵묵히 일하는 넷플릭스 코리아 한국 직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특히 김민영 부사장님, 그리고 특히 제일 많이 고생하고 많이 울고 많이 웃었던 저희 정다인 PD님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강수연 선배님 꼭 빨리 쾌차해가지고 다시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